그러면은 달려있는 거랑 따로 사는 거랑 뭐 대행료가 좀 다 변화가 있나요? 연동이?
대행료는 동일한데 취등록세를 두 번 내냐 한 번 내냐 그 차이예요.
네네네.
네, 디젤 트럭입니다.
네, 여보세요.
네네.
문의드릴 게 있어 전화드렸습니다.
네.
다름이 아니고 그 개인 용달인가요?
네.
그 1톤 트럭 있잖아요.
네네.
1톤 봉고 3 번호판까지 붙어 있는 게 올라와 있는 게 있어서 여쭤보는데요.
카고요, wing body요?
카고요.
차량 번호가 어디서 보셨어요?
여기가 바에 자로 돼 있는데.
잠깐만요. 아, 이 카고 넘버 달린 거요?
네네네네.
요거는 예약이 돼 있어요. 요거는 아마
아, 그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같이 돼 있는 게 있잖아요.
네.
같이 돼 있던 안 돼 있던 일단 중고차 할부를 하게 되면 차값을 받아 이자 나가는 게 있잖아요.
네.
그 몇 프로 정도가 돼요?
네. 그건 신용에 따라 틀리죠.
아, 개인 신용으로.
본인의 등급에 따라 신용에 따라. 그리고 여기서 넘버가 달렸다 하더라도 차값만 돼요.
네네. 네네네.
차값만.
그러면 예를 들어서 대략적인 금액이나 뭐 이런 게 없나요?
금리가 한 뭐 6%에서 10% 사이?
아, 평균 6에서 10% 사이요?
네, 신용이 좋으시면 6%에 가까울 거고, 네, 좀 안 좋으시면 10%, 네.
아, 네네네네. 안 좋으면 10% 넘어갈 거고, 예.
달려 있는 거는 카고는 지금, 네.
안 달렸어도 말씀하신 대로 상관은 없는데, 그러면 혹시 번호판은 따로 구매를 하게 되면 대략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?
지금 한 2 정도 해요.
평균?
네, 번호판만.
네. 그러면 이제 뭐 이것저것 대행 수수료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갈 거잖아요.
네.
그러면은 달려있는 거랑 따로 사는 거랑 뭐 대행료가 좀 다 변화가 있나요? 연동이?
대행료는 동일한데 취등록세를 두 번 내냐 한 번 내냐 그 차이예요.
네네네. 아, 다 돼 있는 거는 취등록세를 한 번만 내는 거예요?
그렇죠. 통으로 한 번만 이전하면 끝이고, 따로따로 살 경우에는 넘버도 내 명의로 이전할 때 취등록세 내고, 차량도 이전할 때 취등록세 내고, 발행되면
예. 네. 아, 그러면 비용은 두 배가 되는 거예요? 쉽게 얘기하면? 3대 뭐 조금밖에.
취등록세에 관한 것만 두 배인데 그것도 차량 연식에 따라 뭐 틀리죠.
예, 예.
뭐 적게는 뭐 30 세이브할 수도 있고 많게는 한 100만 원 세이브할 수도 있고요.
어, 그렇죠.
그 정도 차이예요.
아, 예, 예, 예.
뭐. 네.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번 주 토요일도 가능은 해요.
그러면, 뭐, 몇, 네. 몇 시쯤 가면 될까요? 대략?
제가 저 일정 한번 보고 제가 전화 바로 드릴게요.
네. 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.